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신사장 대전쟁, 냥코 신사장 대전쟁 첨벙첨벙 바닷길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마지막 스테이지 루츠보 소용돌이. 루츠보 소용돌이, 루츠보 소용돌이 검색 좀 해봐야겠고, 루츠보 소용돌이란 게 있는지 없는지 봐야겠어. 루츠보 소용돌이 없어요. 냥코에 관련된 것만 나와요. 그렇군요. 네. 이런 말은 없다. 이런 소용돌이는 없다. 아, 소용돌이 하니까 그 공포 그 이토준지 소용돌이 생각난다. 아, 죄송합니다. 좀 많이 약하죠? 아, 그걸 떠나서 와, 진짜 너무한다. 이거 좀 통솔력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지금 200이 들어간다고. 이거 거의 무슨 스페셜 스테이지 그 막 좀 하드한 스테이지 정도에서 나올 수 있는 통솔력을 지금 그냥 일반 스테이지에서 이렇게 200씩 갉아먹네 이걸. 뭐 실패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루소. 어쨌든 루소 첨벙첨벙 바닷길 마지막 스테이지에 신규 보스가 나옵니다. 뭐가 나오냐면 초촌장이라고 써있는데 요건 나중에 이제 한판 번역된 걸로 제대로 한국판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는 직접 봐야 될 것 같고요. 초촌장이라는 애가 나오고, 제가 봤을 때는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이 그림이 <laughs> 조그맣거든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보여드려야겠구나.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보스 이거 초촌장. 아, 이게 크게 하니까 좀 괜찮네. 이게 조그맣게 보이거든요. 조그맣게 보일 때는 무슨 완두콩인 줄 알았어. 그랬더니 이거 봤더니 이거 그거구만. 이거 난난난난 난나라방 이거 고대로 바뀐 거구만. 어허, 그렇구만. 좋구만. 그렇다는 거. 그렇다면 석궁냥돌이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렇다면 가라가라가라 짠. 아, 근데 잠깐. 그 와중에 악어, 다람쥐, 난나방, 그 다음에 천사, 하마양, 천사, 천몽이, 천사, 고릴라, 그 다음에 우리 천사 저기 말대가리, 그 다음에 고대 멍뭉이, 고대 다람쥐 가지고 세트로 오주지를 걸리고 다 나오는데, 이건 조금 위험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4곡이로 가져야 되고요. 콤비 들어가줘야 되고, 아, 그 다음에는 이 천사에 관련된 거. 네가 천사가 옵션이 있뜨냐 없뜨냐, 있뜨냐 있뜨냐, 있뜨냐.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그냥 일반 애들은 그냥 잡으면 되고, 일반 애들은 그냥 잡으면 되고, 저 천사 제가 문제거든요. 천사 말대가리, 천사 말대가리가 참 그렇게 짜증나게 해요. 진짜 개 짜증나게 하기 때문에 저 녀석은 요 녀석이 짱입니다. 바빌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아요. 기가 막히게 잡기 때문에 저거 잡고, 고대 녀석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냥미보다는 우르룬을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냥미보다 우르룬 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아마테라스를 딴 걸로 좀 바꿔야 되는데, 아마테라스를 딴 걸로 뭘 바꿔야 잘 바꿨다고 소문이 날까? 천사 옵션을 하나 더 넣을까요? 아무래도 천사 하마, 천사 천몽이, 천사 고릴라 이런 애들은 좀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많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천사 그냥 아마테라스 가져갈까? 아마테라스가 어차피 속성 초뎀이기 때문에 그냥 아마테라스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마테라스 가져가고 우르르 밀어놓고 패고 만지고 짜짜짜. 오케이. 콤비가 쓸어주고 쓰리쓰리 싹쓰리. 물론 제 생각대로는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일단 맞춰보겠습니다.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일단 맛보면 안 된다. 맛보겠다냥. 라인 오지게 길고요. 아, 오지게 긴 거 아니구나. 헷갈렸네요. 어쨌든 그래도 중상 정도는 됩니다. 중상 정도 라인을 유지하고 있고, 자, 처음에 다람쥐랑 악어가 뛰어납니다. 삐리비리비리비리. 지갑 용량을 열심히 업로드 해주도록 하지요. 지갑 용량을 업데이트 해줍니다. 여기서 절대 콤비라든지 이런 녀석들을 뽑아주면 안 됩니다. 이 녀석 4000%입니다. 벽으로만 틀어막고 지갑 용량을 매우 매우 많이 많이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고대 나오면 그냥 폭망 다시 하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극혀 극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방 돈주머니 왔죠? 돈주머니 왔으면 콤비 하나 딱 뽑아줍니다. 그 다음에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 하면 되고요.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 해주고, 콤비가 사거리가 쟤네랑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난난난난 난나라방 잡을 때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석공형들이 사거리가 좀 짧아서 난난난난 난나라방 좀 뚜두 맞거든요. 근데 콤비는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고 뚫어 잘 패고 있죠. 좋아요. 벽만 계속해서 뽑아주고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 주면 아주 기가 막힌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호로차 호로차. 그렇지. 끝내버리고 오조고지를 내리고. 야, 니 아빠 니 고조, 니 뭐야, 조상 데려와. 니 조상 데려와. 니 조상 데려와. 그렇지. 이렇게 해주고, 얘가 지금 4000%예요. 4000%이기 때문에 매우 잘 버티죠. 오래 버팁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지갑 용량 꾸준하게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다른 적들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안 나오는 걸 봐서는 여기서 이렇게 존버에서 돈을 모으란 그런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존버 스테이지죠? 존버에 돈, 저 벌써 죽으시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고기만큼 많이 뽑아놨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야, 밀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아, 나 이거 큰일 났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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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악어야, 물어뜯어 물어뜯어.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들 물어뜯어 물어뜯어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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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차차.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11,400원이 좀 애매한데 돈이. 뭐부터 나올라나? 뭐부터 나올지는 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르릉 캉캉부터 뽑으면 되겠죠? 우르릉 캉캉 뽑고 바벨 뽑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잘 버팁니다. 악어들이, 악어 내가 다람쥐 다람쥐 잘 버티고요. 돈 가득 모았네요. 다행입니다. 아주 깔쌈하게 모은 클래스. 돌려나 나와서 와, 간지보속 고대 날개 간지봐. 와, 쩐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다다다다 뽑고 바빌, 그 다음에 우르릉 쾅쾅 우르릉 쾅쾅. 그렇지. 날려버리고 헤드셋 좋고요. 오케이, 우르릉 쾅쾅 콤비네이션 가고요. 잠깐만. 너무 뭐야 뭐가 성 때리고 있는 거? 뭐가 성 때리고 있는데? 뭐가 성 때리고 있는데? 뭐가, 아유, 난난난난 난나라방이 성 때리나 보다. 미쳤다. 자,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봐요. 때리지 마봐요. 마방 마방 때리지 마방 마방 때리지 마방. 이건 아니야. 마방 저 heat pack 한 번만. 마방 마방 heat pack 한 번만. 아, 나 이거 이렇게 사거리 이렇게 일 줄 몰랐지. 와, 잠깐만. 아니, 이 사거리를 떠나서 얘가 이렇게 이속이 빠를 줄 몰랐어. 마방 마방 뒤로 가방. 마방 마방. 아, 7,000 남았어. 한 방만 한 방만.
으아, 후아. 76%. 그래도 까지긴 많이 까지네요. 덱구성이 나쁜 건 아닙니다. 덱구성이 나쁜 게 아니고 제가 사거리를 잘못 계산했어요. 빨리빨리 뽑았어야 되는데, 아, 답답하구만. 왜 자꾸 실패하는지 모르겠다냐. 고대적도 어렵다냐. 고대 좀비 나에게 있어서 굉장히 안 좋은 거시기다. 고대 좀비 아주 나에게 취약한 매즈들이에요. 최신 매즈들이 아주 나를 아주 못살게 굴고 있어요. 아주 못살게 굴고 있죠. 두 배속 가고 빠르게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돈 모으는 거 문제가 없기 때문이죠. 좋습니다. 아, 잠깐만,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먼저 가서 두 배속은 또 나랑 또 안 맞아 또. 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Come on, come on, come on. 요 뒤에 뽕지수 바래. 콤비 하나 뽑아주고 지원이가 빠방 좋고요. 아우, 두 배속은 정신이 없어. 나이 먹으니까 정신없는 거는 못 참겠어. 미치겠어 아주 그냥. 빵빵 빵빵 좋고요. 자, 빵빵 빵빵. 여기 고기 방패를 너무 많이 뽑으면 또 안 되거든요. 고기 방패 너무 많이 뽑으면은 난나방 좋고 빠르게 진격하기 때문에 <coughs> 라인 유지를 중간 라인 유지부터 해놔야 난나난나난나방이 안 터진다. 잠깐만, 한 번 더 버텨봐 줄래? 아니야, 빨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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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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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여기서 고릴라 아저씨들이 이런 애들이 빨리 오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요. 자, 언제 치니? 언제 치니? 언제 칠 거니? 언제 칠 거야? 타이밍 오져야 돼. 타이밍 오져야 돼. 지금이구나. 바빌 후루룩 쾅쾅 나왔다. 그렇지. 한번 밀리더라도 좋아요. 그냥 이거 가고. 아, 관중이 뽑을 걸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앞에서부터 그렇게 막아야지. 그렇지, 그렇게 막아야지. 그렇지. 그래, 성 안 맞고 뚜까 안 맞고. 오, 왜 아마테라스가 나왔지? 아, 아마테라스 헷갈렸다. 그렇지. 쾅쾅. 그렇지. 날려버리고. 아유, 그렇지. 속성 초댐이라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그렇지. 날려버리고 7,000원. 관중이 나와. 관중이 나오고. 공중 먹을라나 모르겠네. 고대 난나방은 공중을 먹는지 안 먹는지. 관종이가 공중 오지게 잘 멈추거든요. 먹어! 먹는다! 관종 클래스. 공중 매즈 먹어요. 공중 매즈 먹어요. 천우보. 해골밤? 해골밤 오적구예요. 좋아요. 계속해서 콤비 뽑아주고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으아, 근데 저 난나방이 사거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렇지! 멈춰놓고 뚜까패기 가네샤 엑사랑 아주 콜라보레이션. 콜라보 하실래요? 지렸고요. 오졌. 아, 잠깐만, 가네샤. 공업됐어? 공업됐어. 한 50% 까졌어. 지금 벌써 50% 까졌어. 뻥! 뻥, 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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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네샤 뭐하니? 가네샤 뭐하니? 그렇지, 가네샤. 아우, 가네샤 그러면 안돼. 그렇지, 멈춰놓고 똑같아. 아, 이거 뭐 관종이만 있으면 그 충분히 게임. 관종 개꿀밤. 아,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요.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요. 데미지 많이 들어갔고요. 아, 날아갔어요. 허접하죠. 허접합니다. 우리 관종이, 우리 가네샤 엑사 쉽 하드 캐리를 보여줍니다. 고대 스테이지에서 쉽 하드 캐리를 보여주는 우리의 가네샤 엑사. 지렸다. 잠깐만, 아, 저거 말대가리 좀 짜증나. 이 해골 맞아라. 해골 맞고 정신 못 차리지? 그렇죠? 안 아파. 너희들은 안 아파. 난 고대종을 위해서 태어나다. 고대종 해골범! 빵! 왜 안 쓰러지냐? 안 죽어. 난 안 죽는다. 난 안 죽는다. 이야, 해골범! 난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는다. 와, 가네샤에서 쩐다. 10 하드 캐리다. 나왔어, 언니. 아, 이게 남잔가 여잔가 모르겠네. 어이! 이제서야 가네. 우리 가네샤 너무 멋있었어. 짱이야? 뭐 짱이 짱이. 하이! 여기서 관종이랑 가네샤 엑사랑 10 하드 캐리. 둘이 커플 해줘야겠다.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네. 한번 제가 언젠가 남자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자, 한번 끝나고 보도록 하고요. 끝나고 보도록 하고요. 아주 핵꿀밤으로 그냥 시원하게 아주 날려주시네. 시원하게 저기 시원하게 난나방 날려주셨어요. 아, 다시 2차 대전 발발 지렸고요. 꺼져. 루츠보 소용돌이 고대 난난난난난나나난 난나나난난난나 그냥 처리해버리는 클래스. 고대 난난난난난나난나나난나난나방을 클리어하는 클래스. 뭐야? 죄송합니다. 오케이. 다행입니다. 이게 시리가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시리였으면은 효과음이 안 나기 때문에. 그리고 아, 맞다. 리플 남겨주신 분들 계신데 시리가 뜨고 난 다음에 효과음 안 나는 건 이거 프로타 꽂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오해, 이거 다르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착각하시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coughs> 게임 중에 제가 시리가 뜨잖아요. 시리가 뜨고 그 다음에 다시 게임을 돌아가 복구를 했을 때 그때 이제 효과음이 안 나는 거는 요거 프로타 꽂아도 효과음 안 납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시리가 안 뜨길 바래야 됩니다. 시리가 뜨면 망해요. 효과음 안 나, 내가 혼자 입을 예, 찌리찌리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빰빠밤 이러면서 혼자서 다 해야 된다는 극경 같은 사실. 야, 벽돌 환각 통솔력 회복다 거기 도저히 30개 어디 그렇다는 거. 정말 적 같은 캐릭터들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죠. 덜렁덜렁이가 왜 나와? 덜렁덜렁이 말고 이거 없어? 야, 고대는 안 나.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고대는 여기구나. 난난나 난이장, 난난나나 난이장, 난나나나나 난이장. 그렇군요. 고대종에 떠있는 적까지 포함되어 있는, 아, 이게 신의 한 수였어요. 떠있는 적 없었으면 진짜 그냥 밀릴 뻔했거든요. 떠있는 적 딱 들어가는 순간 그 희열, 그 짜릿함 지렸다. 고대 레피토랩 고대 레피톱테라 지역에서 연설로 유명했던 이장님. 매일 아침 조루에서 시작되는 그의 연설을 저녁까지 듣는 것은 이 동네 사람들의 하루 일과. 재선에는 실패하는 듯했다. 재선에는 실패했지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연설만 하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은 그 하도 이제 시스템이 좋아져가지고 이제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월요일 아침마다 하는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조회, 이런 거를 다 교실에서 하고 다 이렇다는데, 옛날에는 그냥 진짜 요즘 같은 더위는 아니더라도 그 진짜 땡볕에도 하루 종일 서 있다가 누가 애들 막 쓰러져서 막 양호실 가고 막 이런 애들 많았거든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물씬 풍기는 그런 이장님입니다. 당연히 재선이 실패하죠. 절대 뽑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거든요. 극기요. 어쨌든 떠있는 종 옵션이 붙어있는 요 녀석입니다. 아, 귀엽게 생겼어요. 빨 날아가시고. 귀엽게 생겼다기보다는 그 군대 있을 때 그 이제 야간 훈련 나가면은 저기 뭐야, 그 조명등 밑에 진짜 이런 나방들이 겁나게 많았어요. 미쳐버려 정말. 쩐다. 아, 그거 한번 볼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어디였더라? 누가 이 나방이 진짜 이게 무슨 뭐 진짜 외계인도 아니고 엄청난 나방 하나 있던데, 그게 아, 여기는 짤방이 없네. 짤방이 진짜 큰 게 하나 있던데, 이건가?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누가 나 근데 합성이란 얘기도 있고 그렇긴 하던데. 아, 근데 사진 보니까 토할 것 같아. 어우 쉣. 사진 보니까 개 토할 것 같아. 너무 끔찍해. 너무 더러워. 어우 쉣. 그냥 찾지 말아야겠다. 어쨌든 나방이 진짜 개 커요. 오지게 커. 나방 지렸다. 나방이 진짜 개 커요. 물론 이런 모양은 아닌데, 이런 모양까지는 아닌데 크기가 거의 저만 해. 크기가 저만한 나방들 진짜 개 많았어요, 진짜. 그걸 연상시키는군요. 정말 더럽다. 자, 어쨌든 그렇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드디어 4장을 다 클리어했네요. 이제 6장도 있나? 아직까지 5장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요, 그죠? 1, 2, 3, 4, 5장. 왕왕만, 왕왕만, 왕왕왕왕, 왕왕왕, 왕왕왕. 그렇군요. 왕왕왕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혀가 안 돌아가네. 오랜만에 잔디 생각나네요. 그죠? 잔디가 요즘 이제 고등학생이 돼가지고 <laughs> 이제는 제가 생방송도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좀 마주칠 일이 없다 보니까 이제 좀 까먹고 있다가 요렇게 발음 안 되는 거, 발음이 안 된다기보다 좀 어려운 거 있으면 잔디가 자꾸 생각나는 거야. 잔디야, 오랜만에 왕왕만 한번 해봐라. 왕왕만. 왕왕빵, 왕왕빵. 나도 안 되네. 나도 안 되네. 자, 어쨌든 5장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오지고 지르고 내리고 잘 깨고 있습니다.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 무리가 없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